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지금 8월 중순인데도 원래는 더위가 너무너무 세죠. 완전 거의 8월 말까지도 추석 전까지도 폭염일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 저도 마당 정원 잘 사는 거는 사는데 지금 이렇게 화분이 <laughs> 많이 죽어나간답니다. 호주매화도 지금 흰겹 호주매화인데 물도 안 말렸는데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. 가는 애들도 많고 또 싱그럽게 자라는 아이들도 많고 폭염 속에도 잘 피는 아이들 한번 볼까요? 저희들 마당에 폭염이 와도 추위가 와도 걱정 없는 아이들은 이런 초화류 멜란포디움, 이거는 진짜 여름부터 초여름부터 가을까지 겨울까지, 겨울 초겨울까지도 저희 마당에는 막 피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 제가 몇 폭이나 씨도 너무 잘 생겨요. 씨 멜란포디움 이거 씨 한 몇 개만 있으면 해마다 너무 잘 올라와가 이거 씨가 떨어져서 이렇게 자라는 거거든요. 근데 너무 좋아요. 이렇게 잘 피고 있어요. 마당의 효자종입니다. 그리고 또 라임라이트는 말할 필요도 없죠. 한겨울에도 잘 피고 한겨울에도 영하 30도까지 견디니 이는 목수국 같은 거는 문제가 없겠죠. 그리고 제가 목마가래 이런 것도 씨앗 파종해 가지고 하나 정도 있으면 제가 이거 한 3년 4년 정도 키웠는데 월동도 잘 되고 안에 넣을 필요도 없고 너무 좋아요. 꽃도 100일 동안 피니까 존재감도 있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여기 바늘꽃이 이제 한두 개 피기 시작합니다. 다른 데는 많이 피었던데 제가 키를 안 키우려고 자꾸 자르다 보니까 이제 피려고 하는데 저기 있는 건 안 잘랐다면은 안 잘라서 이렇게 진짜 잘 피고 있답니다. 바늘꽃도 소복하게 피놓으면은 정말 예쁘거든요. 뭐 겨울에도 씨앗 떨어져 가지고 이거 해마다 마당에서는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저는 지금 화분에 심어놨어요. 너무 많이 번질까 봐. 그래가지고 그냥 화분에 심어놨는데 이거 바늘꽃 가우라 이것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마당 정원에는. 그리고 저는 뭐 마당에 이것저것 심어놨지만은 이거 장미봉숭아 <laughs> 장미봉숭아가 일반 봉숭아보다는 조금 늦게 피는데 일반 봉숭아는 저 씨앗이 떨어져 가지고 모두 뽑아 버렸거든요, 제가. 근데 저렇게 피고 있는데 장미봉숭아는 조금 다른 봉숭아보다 늦게 피는 것 같아요. 장미봉숭아도 예쁘죠. 저는 너무 많이 번질까 봐 여기 조그마한 화분에다가 심어놨어요. 이래도 너무 잘 크고 있는 것 같아요.
키가 <laughs> 이만큼 컸어요. 밑에 뿌리를 내려가지고. 그리고 요즘 잘 피는 거는 일일초죠. 일일초는 여름에 진짜 여름꽃이라고 할 수 있잖아요. 계속 펴주니까. 이거는 뭐 물을 많이 안 줘도, 물을 자주 줘야 되긴 하지만은 물을 좀 말려도 죽지는 않아요. 일일초가 제일 키우기 쉬운 것 같아요. 이 제일 흔한 꽃이죠. 그렇지만 그래도 펴놓으면은 핑크색이라서 이뻐요. <laughs> 그리고 우리 집에 제일 요즘 잘 피고 있는 하늘바라기 홍꽃입니다. 이거는 겨울에도 잘 견디고 월동도 잘하고, 이거 한번 보세요. 지금 키가 너무 커가지고 쓰러집니다. 제가 세워놨는데도 또 이렇게 쓰러집니다. 키가 크는 게 조금 단점인데 이것도 정말 오랫동안 펴주고 있어요. 이쁘죠? 소복이 피나니까 이쁜 것 같아요. 하늘바라기. 그리고 이거는 갑자기 이름이 생각 안 납니다. 이것도 너무 예쁘죠? 나중에 이름 제가 알려드릴게요. 너무 예쁘죠? 이것도 겨울에 월동 잘하고 저희 마당에서는 효자동입니다. 늘 이렇게 꽃 지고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피고 지고 계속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. 월동 잘 되고 항상 겨울에 월동 신경 안 쓰고 그러는 꽃이 저는 좋은 것 같아요. 여름에도 그렇고 여름 폭염에도 잘 견디고 이런 게 효자동이 아닐까요? 저희 집에 오이 두 포기 심어놨잖아요. 집에. <laughs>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. 따먹어도 따먹어도 언제 또 여기 하나 누워 있어요. 이렇게 길게. 세상에나 이것도 따야 될 것 같아요. 언제 이렇게 열리는지. 다대기는 어저께 따먹었는데, 아, 진짜 오이 이거 화초 속에 심어 놓으니까 훨씬 더 오래 가는 것 같아요. 이제 포도도 곧 한두 송이씩 계속 따먹거든요. 포도도 이렇게 익어가 있습니다. 유실수도 이래 있으면은 참 좋아요. 한 번씩 따먹고 새들하고 같이 저희들은 먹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단지네 그린하우스였습니다.